파쿠르는 저에게 있어서 커리어, 스포츠를 넘어서 삶의 예술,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그 자체입니다. 대립된 두 공간을 건너감으로써 경계를 무너뜨리는 파쿠르는 익숙함에서 벗어나 낯선 곳으로 건너가는 움직임, 즉 당연한 것에서 탈출하는 비상도인 동시에 자신의 길을 향해 날아오르는 비상도입니다. 지난 봄 12일 동안 묵언 수행을 하면서 숙소의 비상유도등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익숙한 공간에서 낯선 공간으로 건너갈 때 인간은 두렵지만 동시에 진정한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. 익숙한 도시에서 벗어나 낯선 자연이 기다리는 중국에서의 파쿠르는 어떤 가르침을 줄까요? 고비 사막은 아무것도 없는 모래 언덕 그 자체였습니다. 오랜 습관처럼 걸어왔던 방식이 사막에서는 더 이상 통하지 않았습니다. 지그재그로 걷기도 하고 바람이 너무 거칠 때면 잠시 숨을 고르기도 하고 반대로 쉼없이 걸어가야 하는 곳도 있었습니다. 한 발자국씩 고비 사막을 걸으며 특별한 기술을 하는 것만이 파쿠르가 아니라 내 몸의 모든 움직임이 파쿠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사막에서의 한 걸음 한 걸음이 곧 파쿠르였습니다. 중국 5대산 중 하나라는 화산. 우리는 화산에서 공식적인 관광 코스에서 벗어나 오프로드로 계곡을 올랐습니다. 유속이 빠른 계곡과 변화무쌍한 바위 사이에서의 도약과 착지는 쉽지 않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 자유는 도전 없이는 경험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출발 전 우리가 계획했던 대부분의 파쿠르 활동은 잘 수행해내지 못했습니다. 실제로 마주한 중국의 자연은 예상보다 많이 거칠었고 스마트폰으로 미리 살펴봤던 공간들은 전혀 다른 이미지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오히려 이러한 경험을 통해 나의 모든 움직임이 파쿠르가 될 수 있다는 것과 편의성, 익숙함에서 강제로 벗어나 낯선 곳에서의 경험이 나의 파쿠르를 한층 확장시킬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.
자연 파쿠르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이를 멋있게 보여주자는 첫 다짐과는 달리 내 몸과 내 마음의 작은 움직임에 집중할 수 있었던 중국에서의 파쿠르 여정. 이러한 도전이야말로 어떤 수단이나 목적의 도구로서 살아온 인생에서 벗어나 살아 숨쉬는 있는 그대로의 내 자신을 용기 있게 바라보는 순간이 아닐까요?